나무범은 부모님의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다. 그런데 최근 친구에 대한 문제로 부모님에게 화가 난 사건이 있었다. 내 친구 중에 나랑 아주 친한 것은 아니지만 반 아이들이 다른 친구들한테 괴롭힘을 당하면 그것을 막아주기도 해서 든든하고 보호막 같은 친구가 있다. 우연히 학교 끝나고 오는 길에 방향이 맞아서 민수랑 같이 집으로 가고 있었다. 그런데 민수가 담배를 피우는 것을 처음 봤다. 뭐 그래도 학생이라서 담배를 피우면 안 되는 것은 알고 있다. 하지만 친구 사이에서도 담배 피우는 친구랑 친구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진 않는다. 어차피 난 그런 행동을 하지 않으면 되니까. 그런데 이 모습을 엄마가 본 것이다. 집에 도착하고부터 엄마의 잔소리가 시작됐다. 그 친구하고 만나지 마라. 불량 학생이다. 그런 친구랑 만나면 너도 영향을 받는다 등등. 몇 날 며칠을 그렇게 말씀하시더니 기어이 나를 상담센터로 보내신 것이다.
사실 그 친구가 담배를 피우는 것은 잘못됐다고 생각은 해요. 아직 학생이잖아요. 그런데 그것 때문에 그 친구를 피해야 한다고 생각은 하지 않아요. 우리를 지켜주거든요.
그래도 담배를 피우는 친구는 부모님이 싫어하시잖니.
그러니까 답답해요.
부모님은 모범이를 사랑하시니까 걱정하시는 거야.
알고 있어요.
그럼 부모님 말씀을 따르는 것이 맞지 않을까?
나무범은 화가 나기 시작했다. 대체 왜 내가 여기 왔는지도 모르겠고 꼭 내가 불량 학생이 된 것 같은 느낌도 들었다. 거기에 상담해주시는 분은 꼭 엄마 대신 날 혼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더 화가 났다.